안녕하세요. 강정은이라고 하고요. 백이십 회 합격 일 차 합격했습니다. 네. 아, 아, 그, 네. 저는, 어, 삼, 세 번째 만에 합격을 했고요. 네, 그, 뭐지? 네, 간, 간증 내용은 한, 한 세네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일단은 기출문제를 한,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삼 개년도밖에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삼 개년에, 그러니까 구 회차 정도 시험, 아니, 그 시험 문제를 분석을 해서 예를 들어서 매스 콘크리트 내용이 나오면 거기에 회차별로 예를 들어서 뭐 매스 콘크리트 시공시 유의사항이 나올 때도 있고, 뭐 한증기 시공시 유의사항이 나올 때도 있고, 뭐 온도 균열에 대해서 서술하시오라는 이렇게 회차별로마다 어떤 아이, 아니, 그 기본 매스 콘크리트라는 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다른 이슈들이 들어가거든요. 그런 거를 이제 용어나 서술 구분 없이 장판지로 만들려고 좀 해봤어요. 그러니까 용어만 또 용어대로 따로 공부 안 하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모든 걸 다 장판지로 만들려고 했, 해서 그거를 이제 계속 암기를 하려고 했고요. 서브노트는 한 달 전까지는 한 달 전까지 만들고, 아니, 시험 전 한 달 전까지 만들고 그거를 이제 한 달 동안 암기를 하려고 했고요. 그리고 일단은 서브노트를 만들 때는 웬만한 거는 다 그림을 넣으려고 했어요. 도식화를 시키는데 그 중에서 그러니까 시험할 때는 다 못 그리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, 그러니까 시험장에서도 최대한 빨리 그릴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그것만 계속 연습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시험 한 달 전에는 그 모을 수 있는 연차를 다 써가지고 그 시험 한 이 주, 삼 주 정도는 일단, 일단 직장에도 좀 양해를 많이 구했고 또 네, 연차를 다 써서 네, 시험 한 이 주 전에는 그냥 거의 암기하고 뭐 수정할 거 있으면 계속 넣고 장판지 계속 불려나가면서 했, 했던 게 뭐 합격하는 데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예, 질문 말씀.
네. 네.
질- 질문하세요. 질문. 그래.
네.